우리가 타려고 하는 크루즈 실자 세레나데 그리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핀란드 헬싱키로 가는 실자 라인이라는 크루즈에 탑승을 했습니다. 크루즈를 처음 타보는데 이 실자 라인은 한 6만 톤급인데 시설이 형편없네. <laughs> 한마디로 싸구려 크루즈입니다. 그 헬싱키 항구, 출발하는 항구. 그리고 저쪽에는 뭔지 모르지만 크루즈선이 또 있네요. 지금 옥상 덱에 올라왔는데 뭐 시설은 별로 없고 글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여기 꼭대기층에는 바가 있고 그냥 유럽은 담배 피는데 그러니까 담배 피는 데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시설은 글쎄 뭐가 있을까 한번 돌아봅시다. 그래도 이렇게 타니까 풀장도 있나 보네. 옷을 벗고 풀장이 있는 건지 일광욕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좌지간에 뭔가가 있어요. 배에서 보는 풍경이 괜찮네. 높으니까. 여기 애완동물 똥 싸는 데도 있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이제 배가 출항하기 전인데, 출항하고 나면은 뭐 더 좋은 경치가 보이겠죠. 육지 쪽으로 바라보는. 그 안에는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옆에 바이킹 라인이 지나가네요. 바이킹은 아주 조그마네. 그나마 조금 큰 걸 타서 좀 다행입니다. 저걸 타나 이걸 타나 그랬는데 저거 탔으면 아주 더 안 좋았을 뻔했어. 비가 잠깐 오다가 그쳤는데 조그만 섬들, 별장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발트해야, 발트해. <coughs> 아직 <coughs> 떠난 지 한 30분 됐는데, 그 뭐라 그러지? 해안선을 아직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발트해를 들어오질 않았고 이제 그쪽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외해로. 아직은 내해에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조그만 섬들이 보이죠? 여기는 해가 늦게 지기 때문에 몇 시에 해가 지는지 모르겠네. 한번 봐야지. 만약에 석양을 찍을 수 있으면 좋은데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면세점 파는 데인데 음악을 틀고 그러네. 가자. 아, 지금 술 한잔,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발틱해입니다.
저 뒤쪽으로 보이는 게 우리가 떠나온 스톡홀름이고, 발틱해를 건너서 이제 몇 시간이나 한 7시간, 8시간 가면은 7시간, 8시간? 한 10시간 정도 가면은 핀란드가 나옵니다. 핀란드 헬싱키에 도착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기 뭐 구름도 껴서 그렇지만은 실제로는 일몰을 좀 보려고 했는데 일몰이 10시 45분이에요. 근데 그때까지는 못할 것 같아. 여기서 가면은 또 헬싱키 가면은 지금 헬싱키 시간으로는 11시 45분이 되니까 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보일 것 같지도 않아, 일몰이. 근데 참 맨날 보는 바다지만 또 새롭네. 나는 양양에서 하도 봤는데도 이게 배를 타고 높은 데서 찍으니까 파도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움직이질 않으니까. 바닷바람도 좋고 여행 나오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이제 망망대해로 나왔구나. 그런지 연안의 섬들이 쫙 보이네요. 조그만. 여기 사람들이 있어요. 뭐 하는 거지? 자기 요트 타고 와서 이제 여기서 가는 건가 봐. 야, 접안할 수 있게 저렇게 접안 시설도 해놨네. 여기 어딘데? 이런 게 있네. 그래서 제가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니까. 웬만한 섬에는 다 이렇게 집들이 하나씩 있네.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근데 바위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사이를 치고 가네. 항로가 따로 있겠죠. 해안선을 타고 가는 거구나. 저쪽 뒤쪽이 육지 모양이네요. 지금 저기 입김이 나와요. 내 입에서.
날씨가 상당히 쌀쌀하네. 한 2, 3도 되려나? 10도 이하일까?